아, 여기 짓는, 찾는 것이 맞네요. 예. 아, 십오 분. 어, 차는 깨끗해요. 깨끗하고, 이, 뭐, 흠잡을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기스가 좀 있는 거는 어쩔 수 없고. 네, 스페인에 도착해서 까르푸에 왔습니다. 아, 렌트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렌트에서 자꾸 돈을 추가하라는 거예요. 아, 야, 오렌지 싸다. 이게 일 점 칠구 유로 같으면 이거 거의, 네, 오렌지 하나 사겠습니다. 네, 오렌지. 와, 납작 복숭아 같은 거는 널렸네요. 일 점 구구 유로. 와, 이거 살까? 예, 납작 복숭아에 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납작 복숭아. 과일은 진짜 싸네요. 아, 이런 거 저녁 한 끼. 아, 역시 스페인은 해물. 그 얼마고? 칠 점 구오 유로. 와, 오늘 저녁 이걸로 때울까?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거. 역시 해물의 나라답게. 아, 여기 초밥은 비쌉니다, 여기. 일단 갑시다. 예. 육 유로. 와, 이 소시지. 스페인 첫날 밤입니다. 아, 까르푸 가서, 어, 뭘 샀는데, 확실히 프랑스보다는 스페인이 좀 더 맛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오늘 렌트카에서 자꾸 오토매틱으로, 오토매틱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라는 거예요. 그럼 무슨 렌트했는 값보다 더 이렇게 뭐 아우디 뭐 이런 걸로 추천하고 <laughs> 너무 뭐 말도 대도 안 하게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. 아, 너무 속상합니다. 아. 에어비앤비를 빌렸는데 가격이 싼, 싸요. 쌀 때는 다 이유가 있죠. 예, 예, 방입니다. 예, 방이 그냥, 어, 이렇게 이 아들 방을 에어비앤비로 놓으셨어요. 지금 봐서 저는 수영장이 있다 그래서 이 빌렸는데 <laughs> 일단은 수영을 한번 해보러 가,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!
Hola. <laughs> And 같이 one, two, three. 먼저 발렌시아 대성당에 가보려고 하는데, 발렌시아 대성당에는 인디아나 존스에 나왔던 이 성배가 있다고 합니다. 예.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예, 만찬을 나누었던 이 성배가 있다고 하는데, 그게 진짜일지 가짜일지는 모르지만 성배가 있다고 합니다. 거기에 갔다가 그 옆에 있는 시장에 가서 이 좀 배를 좀 채우고, 여느 유럽과는 성당 모양이 많이 틀립니다. 와, 굉장히 화려합니다. 어, 와, 성당의 모습이 처음에는 이렇게 생겼답니다. 예. 이렇게 생겼는데 두 번째 이렇게 바뀌었대요. 예. 조금 더 화려해지고, 어, 탑은 사라지고 다른 곳에 탑이 올라가고 그렇네요. 예. 그래서 지금 현재의 모습이, 어, 이쪽이 더 탑과 탑 사이가 더 증축이 됐네요. 증축이 되고, 예, 더 커진 것 같습니다. 예. 저 앞에서부터 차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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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아요. 이제 타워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자를 쓰고 원버스 티켓. 예. 자, 이제 올라갑니다.
끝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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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올라왔는데 전망이 잘 안 보여. 아, 아, 아. 고생해서 올라온 만큼 제일 전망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, 여기가 구시가지인데, 에, 표가 나죠. 구시가지가 확연히 색깔이 틀린 것이 표가 납니다. 어. 에, 꼭대기는 엄청난 크기의 종이 있습니다. 와, 오씨, 오씨, 갑자기 종을 쳐서 깜짝 놀랐습니다. 한시인가? 와, 딱 한시네. 와, 한시에서 종 한번 쳤는데 다들 놀랍니다. 예. 네, 발렌시아 성당에 잘 다녀왔고, 아, 여러분, 어, 타운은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. 타운은 그렇게 전망이 다른 곳보다 좋지는 않아요.
성당에 요 부분이 성배가 있는, 어, 그곳이 성배가 있는 곳이고, 이쪽 안쪽이 성, 성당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쭉 이렇게 돼 있지만 타워, 아, 올라갔다가 지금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, 이때까지 올라갔는 중에 난이도가 아 그렇게 높진 않은데 계속 뒤에서 이제 젊은 애들이 올라오니까 계속 올라갔는데 아 힘들었네요. 돼 있고 안에 돔이 상당히 이쁘다고 합니다. 아, 야, 국물을 한 모금 먹었습니다. 먹고.